네 오늘은 스태픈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스태픈이 지금 요 자리에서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더다음흐름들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요거 하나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 건데 알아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뭐냐면 시장이 조정이 나오게 되면 종목들 조정 나와야 안 나와요. 나오죠? 당연히 나와요. 시장에 조정 나오면 대다수 대다수의 종목들이 조정이 나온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생각이 들 거예요. 아, 어차피 비트 빠지면 다 빠지는 거. 비트 올라가는 거일 때만 보고 뭐 다른 종목들 볼 필요가 있냐? 아니면 비트 하락 나올 때다 빠질 거. 뭐다 개별 종목 분석할 필요 있냐? 약간 이 함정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당연히 분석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 제가 이미 다르게 그려놨잖아요. 비트 이마만큼 빠졌는데 어떤 종목은 이렇게 빠지고요. 어떤 종목은 이렇게 빠져요. 우리는 이왕이면 이걸 고르고 싶은 거잖아. 올라갈 땐또잘 올라가고 조정이 나오면 찔끔 나오는 걸 고르고 싶기 때문에 그 당연히 비트와 동일시대에서 움직이지만 그 세부 디테일이 달라서 이런 걸 보셔야 된다. 근데 스태프는 지금 이미 저점 잡는 패턴 완성도 시켜놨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왔었던 이 강력거래량의 자리까지 회복을 한번 시켰다가 조정이 나온 상태예요. 이런 경우들은 보통 하방 경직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시장 조정이 뭐 너무 크게 나오면 얘도 어쩔 수 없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조정이었다라고 하면 이 정도 수준에서 다른 종목도 우후죽순 빠질 때 버틸 수 있는 충분한 움직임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계속 이렇게 하락 파동을 타고 있었어 이렇게 찔끔 올라오다가 여기 회복을 못했어요. 이상황에서 비트 하락 맞이면 이렇게 돼 버리는 거라고요, 이게. 그래서 얘는 이스텝프는 우선 자아는다낮기 때문에 그래도 하방정직성 확보돼 있어서 여기 안 깨지는 선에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대신 당연히 깨지면 걱정하고 정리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 지점은 안 깨지는 선에서는 아직까진 괜찮다 보셔도 될것 같아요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은 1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조정 후에 다시 자리 잡고 반등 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으로 가게 되면 100원 정도까지 창표가 잡고 우선은 분할 익절이라도 하신다는 관점을 보시면 되고요 여기 여기서 혹시 눌러주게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안 뚫릴 가능성이 높아요. 대신 뚫리면 무조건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런 자리들 지금 이 거대 거래량이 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깨지면 당연히 정리해야 되니까 알아만 두시라는 거예요. 안 깨지면 자리만 좀 잡아서 이렇게 보내줄 수 있어서 반등 나올 때진입탑점 잡아서 100원까지 1차적으로 드시고, 그 다음에 돌파강 나오게 되면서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 자리 200원까지 드시는 이런 전략으로 가져갔었을 때 흐름들이 좀 유효하게 작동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 이해하시고 체크하시면서 또 당분간 보고 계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아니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 목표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긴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좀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는 지금 뭐 모조리 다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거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서 떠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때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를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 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방송 소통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에 대해서 나오면 그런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있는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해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쪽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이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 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다 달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 문자로만 남겨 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